안녕하세요. 서른일곱 살에 시작하는 파이썬입니다. 자, 다시 지난번에 했던 걸 이제 이어서 해볼게요. 지난번에는 컨트롤 F까지 했잖아요. 거기 이걸 실행시켜가지고 컨트롤 F까지 들어가는 걸 확인을 했어요. 이제 다음 할 것은 뭐냐면은 이제 컨트롤 F 했으니까 키워드 넣어줘야 되잖아요. 키워드 넣어주는 걸 이제 해볼게요. 일단 여기서 뭘 할 거냐면 드라이버에다가 find element, 이거 뭐 웹 crawling 하시는 분들은 좀 익숙하시죠? 이거 보시면 감이 오시죠? 웹 crawling 하시는 분들은 네. 에이치티엠엘. 제가 키보드 타자가 좀 느려요. 거기 독수리 타법까지는 아닌데 좀 느린 편이에요. 좀 이해해 주세요. 답답해도. 자, 이걸 할 건데 이거 뭐냐면 드라이버 여기서 어떤 화면을 찾아가지고 이 화면 찾는다면 이걸 찾는 이걸 이걸 찾아가지고 클릭하겠다 그 뜻이에요. 그 위치가 어디냐? 이거 위치가 어디냐면은 이 전체, 이 전체, 이 문서 전체가 요거 해당됩니다. 이걸 찾았어요. 그 다음에 하는 게 클릭, 마우스 클릭하겠다. 이렇게 이렇게 클릭하겠다 그 뜻이에요. 이거 이걸 왜 하냐면은 지금 다시 해볼게요. 이 문서에서 컨트롤 F까지 먹였어요. 그럼 컨트롤 F 먹이면은 활성화가 돼요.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커서가 깜빡깜빡거리니까 이걸 하기 싫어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벽에다가 클릭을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빈칸 깨끗한 화면이 됩니다. 그거 지금 해준 거예요. 이걸 왜 했냐면은 일단 뒤에서 이제 보시면 할 거예요. 어, 도전 방법 있으시면 나중에 찾으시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일단 컴퓨터, 여러분들 컴퓨터 상황을 제가 잘 모르니까 일단 한 이 초만 좀 쉬었다가 코드 실행을 좀 쉬었, 좀 멈췄다가 다시 다음 걸 하겠습니다. Find button 변수를 만들고 여기다가는 pyautogui 써서 locate, locate였나? locate on screen. 아, 아닌가 보네. On screen 해주는 거예요. 이게 무슨 함수냐면은 locate on screen이 뭐냐면은 어, 어, 그래, 그래. locate on screen. 어, 요거, 요거 locate on screen이 뭐냐? 이 함수가 어떤 뜻이냐면요. 이 안에 이미지를 넣어줘야 돼요. 이 안에 이미지. 이 안에 들어간 이미지를 넣어주면은 이, 이 함수는 이 안에 그 제가 방금 locate on screen에 들어간 그 이미지를 이 활성화된 이 모니터 화면에서 똑같은 걸 찾아요. 제가 넣어줄 거는 요거 넣어줄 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이거를 이미지를 찾아가지고 이제 이 이미지를 저장을 해가지고 여기다 넣어, 넣어줄 거예요. 저는 그 이미 저장을 해놨거든요. 저장을 했기 때문에 제가 그 경로를 아, 알아서 여러분들 여러분 나름대로 경로를 넣어주면 됩니다. 유저스의 제이케이의 피와이티엠씨의 네, 피와이티엠씨의 디지털 toolbar 피엔지. 네, 이게 이미 그 아까 보여드린 이 이미지 똑같아요. 이걸, 이걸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이 함수가 이 이미지 그 컨트롤 F 창 위치를, 웹 위치를 이제 엑스와이 좌표로 제 코드를 찾아서 이제 돌려줍니다. 그걸 확인해야 되니까 find btn 이렇게 해볼게요. 해봅시다. 이거 일단 이건 닫아버리고 이건 필요 없으니까 닫고 해볼게요. 음. 찾았네요. 위치 줬죠. 근데 여기서 뭐냐, 제가 이걸 여기서 알려드리는 게 이, 이게 필요해요. 이 위치를 찾으려면. 왜냐하면 아까 깜빡깜빡 거렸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입력한 그거, 제가 입력한 그 화면 이미지는 깜빡깜빡거리는 게 아니고 이게 깜빡깜빡한 게 없는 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깜빡깜빡한 것을 그 이걸 이걸 실행 안 시켜 안 시켜 이거를 지워 놓으면은 지금 깜빡깜빡거리잖아요, 커서가. 그러면 이걸 못 찾아요, 이 이미지를. 왜냐, 여기 들어간 이미지를 깜빡깜빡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운 좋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운 좋게. 왜냐하면 이 깜빡깜빡거리는 게 시간 시차를 두고 깜빡깜빡거리는 거니까 깜빡거리지 않을 때 이 locate on screen 함수가 실행되면 위치를 찾아내는데, 깜빡거리지 않고 있을 때 이게 커서가 활성화됐을 때 이 locate on screen 함수가 실행이 되면은 못 찾아요. 위치를 못 돌려줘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이제 굳이 넣어준 거예요. 음, 참고하시고 여러분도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것도 제가 고생하면서 찾은 거예요. 왜 안 되지? 이유 뭐지? 하다가 겨우 찾은 거예요. 자, 이제 위치 출력했고, 그 다음에 센터라는 거기 센터를 이제 변수 만들고, 이 센터 값은 뭐냐면은 이 컨트롤 F에 찾은 이 함수의 정중앙 값을 지금 찾을 거예요. 찾아가지고 마우스를 클릭을 할 겁니다. 그리고 키워드 입력할 거예요. 자, 센터 변수는 py auto 구이에서 auto G, 아, 아, 지유아이에서 어, 센터라고 했나? 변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냥 센터라고 해요. 센터에서 예, find button 넣어주면은 그 위치에 중앙값을 이제, 이제 리턴합니다. 해볼게요.
실행되고 문서 열고 바닥에 해서 이렇게 얻었죠? 위치값을. 그죠? 이제 찾았어요. 이제, 이제는 뭐 이제 위치도 찾았으니까, 찾았으니까 클릭을 할게요. 여기다가 위치도 찾았으니까 음. 지유아이 센터 클릭, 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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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수에다 여기다가 센터 넣어줄게요. 그러면 이 센터 값 육백오십오, 백십삼 위치를 찾아가지고 여기다가 클릭을 합니다. 클릭한 다음에 이제 키워드 입력하면 돼요. 이제 키워드 입력까지도 해볼게요. 네. 키워드를 이제 몇 개 넣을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변수를 리스트 타입으로 넣을게요. 그리고 몇 개 넣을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조건문을 넣어줍니다. while로 이제 조건문을 걸어주고요. 이게 무슨 뜻인가요? 네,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요. 키워드 변수는 여러 번 입력해야 되니까 input을 할 거예요. 어, 어, 키워드를 입력하세요. 그리고 입력된 키워드는 키워드에다가 append 해줄 겁니다. 음. 근데 그만하고 싶잖아요? 뭐 키워드 뭐 종료를 해야겠다. 음, 저라면 이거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데 저라면 빈칸이라면 아이고 빈칸이라면 브레이크를 하겠습니다. 해볼게요. 키워드 뭐 지금 테스트, 테스트니까 비타민 뭐 cancer 끝. 끝났네요. 네. 아, 이게 좀 넣어주겠네요. 엔터 넣으면 종료. 그냥 엔터 쳐버리면은 여기서 그냥 쳐버리면은 이 빈칸이 저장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쵸? 이 빈칸도 같이 키워드에 저장이 돼요. 볼까요? 프린트 키 어어 보세요. 제가 입력한 비타, cancer 비타민이 지금 들어가, 오타지만, 예, 그 다음에 빈칸도 들어갔어요. 그 빈칸 들어갔으니까 while 빈칸이 들어갔으니까 이 조건문이 이제 참이니까 브레이크 돼서 while이 끝난 거예요. 보시면, 근데 이건 불필요한 키워드예요. 키워드의 리스트 변수에 이 빈칸이랑 필요가 없어요. 지워야 돼요. 그죠? 지우, 이제 지우겠습니다. del로 해가지고 간단하죠? 책 보면 다 있어요. 이거는 뭐 모든 파이썬 책에 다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끝에 건 지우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합시다. 확인합시다. 여기서 바로 확인해 볼게요. 음, cancer use 보이죠? 끝에 이거 지워졌죠? 네. 네. 좀 뭔가 좀 있- 내용이 있으면 좋겠는데요? 내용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 어, 입력한 키워드 확인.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키워드가 이제 다 됐네요. 키워드까지 했으니까 이제 키워드 함, 키워드 넣을 것도 이제 구조체도 만들었고 이런 함수도 만들었으니까 이제 이, 이것만 이제 구성해 주면 됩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요. 다시 또 다음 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